헤브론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월요 통독 길라잡이 팔 주차 영상입니다. 오늘 읽을 분량이 오십 일차 분량이에요. 예, 정확하게 절반을 이제 오늘까지 읽으시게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과 내일 이 시가서, 지혜서의 마지막 두 권, 전도서와 아가서를 읽습니다. 예, 그러면 수요일부터는 이제 선지서로 넘어가게 되죠. 예, 이제 선지서로 넘어가면 내용이 좀 어려워집니다만 예, 전체적인 이 구조 큰 그림만 머릿속에 넣으시면서 잘 읽어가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럼 한 주간 읽을 분량을 간단하게 한번 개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과 내일 전도서와 아가서를 읽습니다. 전도서는 잘 아시듯이 헛되고 헛되도다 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무엇이 헛된 것인가를 알려주고, 그렇다면 헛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를 또 알려주는 책이죠. 네, 아가서는 아름다운 사랑 노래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그리고 우리 부부 사이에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요일부터 이사야서를 시작으로 선지서를 읽기 시작합니다. 이사야는 수요일부터 주일까지 오 일에 걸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도서부터 매일 읽을 내용을 간단하게 또 개관해 보겠습니다. 네, 전도서는 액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전도자가 이렇게 말했다. 또 마지막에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전도자가 이렇게 말했다 라는 이 액자 밖에 화자가 있고요. 또 이 액자 안에 화자가 있습니다. 나 전도자는 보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나 전도자가 보았다라는 이 가운데 있는 내용은 이, 이 액자 밖에 있는 화자의 관점에 비추어서 어, 해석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전도자가 본 이 현실은 기본적으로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아, 사회입니다. 팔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액자 안에 화자가 대하고 있는 세상은 정의가 잘 실현되지 않는 사회입니다. 악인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는 것 같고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악인이 받는 것 같은 그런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기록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도서는 이렇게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지 않는 것 같은 시대를, 그러한 매일매일을 마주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하도록 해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잠언과 전도서 이 두 권은 같이 세트로 묶어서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은 아가서입니다. 어, 아가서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로 읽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이제 비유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사랑 이야기를 가리킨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읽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 아가서도 잠언이나 전도서와 마찬가지로 여러 시들, 여러 문구들, 여러 경구들을 모아놓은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토리 라인을 만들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많은 학자들이 다양한 관점에서 아가서를 봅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다양한 관점으로 아가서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이제 성경 읽기가 이제 첫 단계이신 분들, 그냥 읽어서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보수적으로 해석하는 기본 스토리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연애 이야기, 두 남녀의 연애 이야기, 또 결혼식, 결혼 생활, 그리고 사랑 노래, 이런 스토리 라인을 기본적인 배경에 깔고 아가서를 읽으시면 좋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연애 시절에 이렇게 사랑 고백들을 많이 하니까요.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런 사랑 고백들을 연애할 때 많이 하죠. 네. 그리고 이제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이 혼인하는 날 결혼식을 표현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식을 했으니까 결혼 생활을 하겠죠. 결혼 생활은 여기에도 이런 갈등이 있는 모습이 드러나 있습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잠들었는데 늦은 밤에 이제 깨우는 소리 때문에 일어나기 귀찮아 하다가 나중에 그 사람을 이제 찾게 되는 그런 이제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런 갈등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는 이 정말 참다운 사랑의 모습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이렇게 내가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은 나에게 속해 있는 이런 모습은 왜곡된 부부 사이의 모습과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 정말 사랑 고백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강력하죠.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예, 멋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도장으로 소유권을 확인하듯이 그렇게 너와 내가 서로에게 속하였다라는 것을 다짐하고, 죽음같이 강한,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고 또 한 번 죽으면 끝인 것이잖아요. 그렇게 한 번 사랑하게 되면 되돌릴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지난주 주일부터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에 걸쳐서 시가서 다섯 권을 다 읽게 됩니다.
시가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우리 일상의 삶에서 어떤 지혜를 가지고 살기를 원하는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 같이 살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교회라든지 교회 생활과 관련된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또 우리의 부부관계, 이런 우리 삶의 구석구석까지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사야서를 시작으로 선지서를 읽게 되는데요. 아, 전체 그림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모세오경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역사서를 통하여서 아브라함부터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나라를 세우고 또 이 나라가 결국 멸망하게 되었는가를 모세오경과 역사서를 통해서 보았어요. 그리고 지혜서와 시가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았습니다. 이제 이사야서부터 선지서를 읽는데 분량에 따라서 대선지서 또 소선지서 이렇게 다섯 권, 열두 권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 선지서를 작성한 선지자들은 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때부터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그때는 엘리야와 엘리사로 이어졌던 사역이 마무리된 시점입니다. 엘리사의 죽음 이후에 이 선지서를 기록한 선지자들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향한 선지자들의 외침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판 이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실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는 책들입니다. 자, 수요일부터 읽을 이사야서부터 시작해서 다니엘서까지 다섯 권을 대선지서라고 부르는데요. 그 시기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남유다 시대, 아직 멸망에 가깝지 않을 시대이고요. 유다의 멸망이 다가오는 것을 선포하고 그리고 실제로 유다의 멸망을 목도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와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록한 예레미야 애가가 이 멸망과 관련된 시기입니다. 그리고 유다가 포로로 잡혀갔을 시기에 에스겔과 다니엘은 모두 포로로 잡혀간 포로들이었는데요. 다니엘은 일 차 포로 때에, 에스겔은 이 차 포로 때에 잡혀갑니다. 분량 때문에 에스겔이 먼저 있습니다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다니엘이 훨씬 더 오랫동안 사역하면서 더 뒷부분까지 사역했기 때문에 그렇게 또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에 읽게 될 이 선지서의 첫 번째 책 이사야서 개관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는 크게 보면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사십 장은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마치 성경 전체가 삼십구 번째 책인 말라기에서 사십 번째인 마태복음으로 넘어오면서 신약이 시작되는 것처럼 이제 회복과 구원의 이야기가 사십 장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앞에 부분은 크게 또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마치 샌드위치 구조처럼 가운데에 이웃 나라들에 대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고요. 앞뒤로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앞부분은 포로되었던 이들의 돌아오는 그 회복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고요. 뒷부분에는 뭐 우주적인, 종말론적인 그런 심판과 회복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각 날의 내용도 한번 간단하게 개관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요일입니다. 이사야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읽습니다. 어, 특이하게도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는 부분이 첫 부분이 아니라 육 장에 등장하는데요. 예, 소명의 내용도 아주 이상합니다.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해서 돌이키지 못하게 해라, 이런 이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이상한 소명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앞부분에 이스라엘에 대한 범죄의 내용을 이해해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상한 소명을 주시는가를 이해할 수 있고요. 예, 그 이후에 이사야 사역이 기록되어 있는데 크게 심판의 메시지와 구원의 메시지가 번갈아 기록되고 있습니다. 목요일 날 이사야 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읽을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이 앞부분에는 이방 나라들 한 나라 한 나라를 다 거명하면서 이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사야 묵시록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우주적인 심판, 우주적인 회복, 이렇게 한 나라, 나라별로의 심판과 회복이 아니라 전체 우주적인 심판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이사야의 묵시록이라 이런 별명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잠깐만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예, 그래서 표현 자체가 한 나라에 대한 표현이 아니고 예, 전 우주적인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주적인 심판의 내용 가운데 무엇이 있냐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십일 절이에요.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예, 이 땅의 기쁨이 소멸된, 기쁨이 사라진 그 상태를 상징하는 게 뭐냐면 포도주가 없어진 상황입니다. 예, 이 부분은 이렇게 심판의 내용만 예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 후에 회복의 말씀도 예언하고 있는데요. 예, 그 회복의 말씀, 예를 들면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이 예언에서 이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이 앞서서 우주적인 심판의 때에 포도주가 없어서 기쁨이 사라진 그 상황을 역전시키겠다라는 것이죠. 포도주로 상징되는 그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 결혼식장에서 포도주로 첫 번째 이적을 베푸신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우주적인 회복의 시작을 알리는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바로 예수님께서 가져오셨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금요일 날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아, 이 대부분의 내용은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하는 경고의 문구들로 심판의 경고와 또 회복의 약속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제 이야기로 되어 있는데, 앗수르의 위협과 유다의 승리, 그리고 히스기야의 병과 회복, 그리고 이어지는 바벨론의 침략 예고, 이렇게 두 장씩 나누어져 있어서 앞부분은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니까 현재의 위협 민 대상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이제 뒷부분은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니까 미래의 대적인 바벨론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앞부분에 화 있을진저로 시작하는 그런 문구들이 심판과 회복의 예언을 포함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이제 보통 시작해요. 그런데 이렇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저주의 심판만으로 끝나지 않고 뒷부분에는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또 등장합니다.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예, 그래서 이 메시아를 통한 회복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도움을 구하러 애굽에 내려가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비판하시고 경고하시는데요. 이렇게 나의 도움이 어디에 있나? 나의 도움은 애굽에, 이 병거와 마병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은 자신이 의지한 것으로 구원받지 못하는 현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소망이 있는데 바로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 바로 그날을 소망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토요일부터 사십 장부터 이제 본격적인 회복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바벨론에서 해방되어서 포로로에서 귀환하는 내용, 그리고 바벨론은 심판을 받게 될 내용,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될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종의 노래라는 곳이 네 군데에 걸쳐서 반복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어디인가 하는 것은 매일 보내드리는 요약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떤 내용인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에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이런 구절들을 보면 예수님은 거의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의 노래가 단순히 예수님을 예언한다라는 차원에서 그치면 안 되겠습니다. 예언이 실현되었다, 뭐 이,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이러한 수모와 모욕을 당하는 그 주의 종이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또 잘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 하냐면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가 찔리고 그가 상함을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아의 사역, 이 땅에 정의를 베풀고 또 이 땅에 평화를 가져오는 예, 그 사역을 이루신 분이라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복음서를 할 때 잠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네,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 그냥 그 예언되어 있던 메시아가 오셨다 뿐만 아니라 그 메시아가 구약에 실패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짚어가면서 다시 성취한 하나님 나라, 참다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사람들인가, 참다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가, 정의와 공의, 평화와 헤세드가 어떻게 실현되는가를 보여주시고 실현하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일날 읽게 될 내용은 이사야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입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자면 이제 앞부분에서는 회개를 촉구하면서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참 하나님 나라 실현을 기대하고 있고요. 뒤에는 이스라엘의 회복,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 마지막 때의 그 온전한 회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 전도서와 아가서를 읽음으로써 지혜서와 시가서를 마치고 선지서의 첫 번째 책인 이사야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게 되겠습니다. 이사야서가 좀 길긴 합니다만 그 안에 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들, 또 메시아 예언들이 가득 풍성하게 담겨 있기 때문에 또 찬찬히 읽으면 굉장히 재미를 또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 이번 한 주간 시가서와 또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의 모습들 다시 한번 기억하며 또 실천해내는 승리하는 한 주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월요 통독 길라잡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